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어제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좀 저에게는 또 어제 하루가 좀 재밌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 재밌다기보단 좀 두려운 하루였죠. 태풍 13호 링링을 좀 바라보면서 이 링링의 바람을 한번 맞아보고자 어제 세건 엘더와 그 태풍 링링을 정면으로 막 받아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행동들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서현에 여러 나무들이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가 쓰러져서 차에 전복되기도 하고 황새울 나무 쓰러져서 막 그런 것들 보면서 세건 엘더랑 막 사진 찍으러 다니면서 <laughs> 막 그런 하루를 좀 보냈는데요. 좀 링링을 보면서 들었던 좀 저의 마음은 이 자연의 장엄함 앞에 우리 인간이 너무 나약하다, 이런 마음도 한편으로 있었고, 거기서 확장돼서 진짜 두렵다, 나무가 쓰러지면 어떡하지? 나 날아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참 여러 가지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2학기 동안 여호수아서로 GBS를 진행할 텐데요. 오늘 그 첫 장면입니다. 첫 장면에 본문의 주인공 여호수아가 나오는데, 어제 우리가 좀 느꼈던 인간의 나약함, 이 두려움의 마음을 여호수아도 똑같이 느끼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우리 먼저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모세가 죽었죠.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게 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죽음에는요, 한 가지 특이점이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34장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죽을 나이가 됐는데도 기력도 쇠하지 않았고 눈도 흐리지 않고 강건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죽게 된 것이죠. 아마도 모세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은 모세의 죽음이 조금 의아했었고, 왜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셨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특별히 모세의 수종자였던 여호수아에게는요, 이런 마음이 훨씬 더 컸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를 뒤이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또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야 하는 이 책임을 갖고 있는 여호수아에게는 훨씬 더 이 마음이 컸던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에게는요, 어떤 막연한 부담감과 또 가나안 전쟁을 치러야 하는 어떤 두려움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음뿐만 아니라요, 또 한 가지 마음이 있었는데요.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1절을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여호수아를 설명하는 수식하는 단어가 상당히 깁니다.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와. 여러분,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여호수아는요, 수식어가 규정하는 사람입니다. 어쩌면 여호수아는요, 여호수아 그 자체로 설명이 안 되는 사람이죠.
모세 오경을 보면요, 우리가 여호수아에 대해서 기억하는 것은 아말렉 전투에서의 모습, 또 열두 정탐꾼에서 믿음의 모습을 보였던 모습들, 이런 것들을 볼 때 여호수아는 믿음의 사람이고 우리가 보기에 정말로 뛰어난 용기를 가진 인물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출애굽기 32장, 민수기 11장 같은 내용을 보면 모세와의 대화에서 여호수아가 되게 많이 혼납니다. 되게 혼나고 핀잔 듣고 이 모세가 너의 시각은 잘못됐다, 너의 감정은 잘못됐다, 이렇게 직설적으로 혼나는 모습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여호수아는 어쩌면 그의 내면이 모세에 대한 비교의식, 모세에 대한 열등감, 그런 것들로 가득 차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인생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외적으로는 모세의 죽음, 또 이제 눈앞에 펼쳐진 가나안과의 전쟁, 이런 것들이 있었겠죠. 여호수아의 내적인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두려움, 열등감, 비교의식. 이런 것들을 볼 때 여호수아의 인생의 문제는 어쩌면 우리 인생의 모습과 참 닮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2학기 동안 살펴볼 이 여호수아서가요, 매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의 문제와 너무나도 닮아 있기 때문이죠. 여호수아는 보통 우리에게 정복가이자 믿음의 싸움을 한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끈 기적의 승리자라고 기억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만을 기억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전쟁들을 통해서, 아니 그 전쟁에 앞서서 여호수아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다뤄가시고 관심을 갖고 계셨다는 사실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문제들을 어떻게 다뤄가십니까? 이 모든 여호수아의 외적인 문제, 내적인 문제들을 신앙의 문제로 다뤄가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문제를 풀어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여호수아를 다뤄가신 하나님, 여호수아의 인생의 문제를 다뤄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우리의 인생을 다뤄가시고 우리의 이야기를 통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기억하는 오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시죠? 네, 우리 첫 번째로 그렇다면 여호수아의 신앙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원리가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 대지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모든 문제는 신앙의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문제를 직면하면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우리 인간은 보통 문제를 직면하면 어떤 사건이나 사안에 대해서 집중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직면하면 우리는 어떤 사건 때문에 흔들리고 사안 때문에 흔들리고 우리의 감정이 그렇게나 흔들리는 것은 아마 그 개별적인 사건이 주는 중압감, 두려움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사실 간단합니다. 무엇이냐면 디테일하고 개별적인 사건에 집중하기보다는 그것보다 더 큰 문제, 근원적인 문제를 바라보면 문제는 생각보다 쉽게 풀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문제 가운데 큰 원리를 세워서 개별적인 사건들을 접근한다면 사건들은 매우 쉽게 생각보다 간단히 해결되는 경우는 우리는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방법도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고 있으시다는 것이죠. 자, 우리 앞서 살펴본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직면한 문제는 매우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직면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밟는 모든 땅을 내가 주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표현이 되게 재밌는데요. 아직 가나안과 전쟁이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이 받지 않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뭐라고 표현하시죠? 가나안 땅을 줄 것이다, 미래형으로 표현하지 않으시고요. 가나안 땅을 주었다, 과거형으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모세 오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약속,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었다라는 약속을 근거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은 어떤 땅입니까? 가나안 땅은요, 싸워서 전쟁에서 정복해서 얻는 땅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은요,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가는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요, 집중할 것은요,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가요, 이러한 문제 가운데에 집중할 것, 전쟁 가운데 집중할 것은요, 싸움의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집중할 것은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집중할 것은 그 어떤 것도 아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가나안 전쟁 가운데에 가나안을 정복할 비결로 이렇게 제시합니다. 우리 여호수아서 1장 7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전쟁을 준비하고 문제 가운데 직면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십니까? 너가 가나안 땅을 이러한 전력으로, 이러한 방법으로 가나안 땅에 나아가라, 이런 얘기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에 집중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원리를 알았는데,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지난 수요 예배 때 위대한 청년 사역자 박세훈 목사님께서 수요 예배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신앙은 우리에게 주어진 순간을 인생의 시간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신앙은 우리에게 주어진 순간을 인생의 시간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순간, 개별적인 사건들, 이것은 결국 큰 의미에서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시간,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은요, 순간, 개별적인 사건, 디테일한 사건, 작은 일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큰 원리에 집중하는 것이 바로 신앙의 원리입니다. 사실 어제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태풍으로 리더 모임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몇몇 엘더들은요, 그 태풍을 뚫고 조언의 심방하러, 또 그 태풍을 뚫고 큐티 모임하러 교회에 3, 3, 5 모였습니다. 그래서 엘더들이 조금 몇몇 엘더들이 모여서 저녁에 함께 시간을 보내는데요. 저녁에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 보드게임방 가서 같이 막 서로 속이고 막 물고 뜯고 하는 시간도 있었고, 뭐 저녁 식사하면서 함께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사실 어제 이제 오늘 설교가 있으니까 저에게는 그 시간을 보내는 게 조금 이제 부담으로 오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요, 그 시간들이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엘더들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져 가거든요. 비록 보드게임을 통해서 물고 뜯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함께 웃으며 함께 고민하며 좋은 시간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관계가 무엇입니까? 관계는요, 이렇게 시간을 함께 보내며 시간을 통해 증명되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떠한 문제들, 어떠한 일들을 다뤄가시는 방법은요, 이 시간 가운데에 우리를 다뤄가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러한 문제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관계로 풀어가신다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것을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 프로세스다. 여러분, 이 신앙 프로세스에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우리 8절을 한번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이 8절에 보면요, 여기에 모든 신앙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이 신앙 프로세스를 시간의 관점으로 적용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앞에 표를 한번 띄워주시죠. 네, 표를 띄워. 네, 시간의 관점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8절에 보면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이것은 바로 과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과거는 어떤 거냐? 우리 인생 가운데 과거라는 시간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씀은요, 주어진 말씀입니다. 과거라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으며, 그 말씀은 어떤 내용입니까? 하나님의 이미 우리를 향한 사랑, 우리를 향한 우리의 구원의 놀라운 계획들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과거는 어떻게 진행됩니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요, 이 과거에 주어진 텍스트를 해석하기 마련입니다. 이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석합니까? 우리의 삶의 정황들이 있죠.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은 어떻습니까? 타락한 세상, 타락한 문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찾아오는 여러 가지 아픔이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이 삶에서 이 주어진 텍스트를 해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해석한 이후에 그것이 어떻게 이어져야 됩니까? 미래적으로 이어져야겠죠. 받은 말씀과 해석한 내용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 하루를, 오늘 그리고 내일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이 원리를 이렇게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예배의 이 원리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요, 말씀을 받습니다. 과거에 선포된 말씀, 과거에 쓰여진 성경 말씀을 우리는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 직장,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 학교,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가정의 그 삶의 정황에서 주어진 말씀들을 해석한다는 것이죠. 그 해석한 이후에 무엇이 일어납니까? 그 해석한 것들을 가지고 오늘을, 내일을 하나님 나라의 주역으로 조금의 행동으로 실천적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자, QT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 QT는 이렇습니다. QT 본문으로 우리는 과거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이라는 현재의 시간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QT 본문이 주는 말씀들을 내가 갖고 있는 시간, 내가 살아가고 있는 시간을 통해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서는 어떻게 나아갑니까? 오늘 하루, 내일 하루를 이 QT 말씀을 갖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러한 모든 신앙 프로세스를 시간 가운데 과거부터 현재, 미래까지 우리의 삶을 이렇게 몰아가고 다뤄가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신앙 프로세스가 어디에서 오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과거에 여호수아에게 들려졌던 이 말씀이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내일을, 미래를 어떻게 살아갈 것입니까? 아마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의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지금 같은 설교를 듣고 같은 말씀을 보고 있지만 각자의 삶의 정황에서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부탁하기는요, 그 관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그 사랑을 통해 주시는 그 말씀을 여러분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것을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해석하십시오. 그리고 해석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문 밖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그 말씀을 가지고 행동으로, 실천으로 살아나가십시오. 그때에 이 신앙 프로세스를 통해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들, 우리 인생의 그 여호수아가 직면했던 그 가나안의 문제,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주님의 그 말씀 앞에 굴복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호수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신앙의 원리는 이것입니다. 우리 두 번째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두 번째 신앙의 원리는요, 신앙은 주어가 바뀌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신앙 프로세스에 대해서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신앙 프로세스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되죠. 우리가 신앙 프로세스가 뭔지도 알았고, 그렇다면 이것을 가능하게 할 동력이 무엇인가? 그것은요, 여호수아의 이름의 비결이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의 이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우리 민수기 13장 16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원래 여호수아의 이름은 호세아였습니다. 호세아는 구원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 호세아의 이름을 여호수아로 개명합니다. 여호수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하나님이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왜 호세아의 이름을 여호수아로 개명했을까요? 저는 인간 모세가 여호수아의 이름을 바꾼 것이 맞지만 분명 하나님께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호세아의 이름을 여호수아로 바꿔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전까지 호세아의 인생은 이런 인생이었습니다. 호세아의 그 이름 뜻처럼 나의 구원, 나의 안위, 내가 주도하는 인생이 호세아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은 무엇입니까? 그의 인생은 여호수아의 인생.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안위, 하나님의 안식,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인생으로 호세아의 인생을 바꾸고 싶었다는 거죠. 여호수아의, 호세아의 인생의 그 주어를 바꾸셔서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몰고 다뤄가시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에 드러나는가? 오늘 본문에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아까 살펴본 것처럼 여호수아의 수식어는 모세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인생을 마쳤을 때 성경은 그의 인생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여호수아서 24장 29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경이 지금 뭐라고 여호수아를 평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 그의 인생의 시간을 통해서 무엇이 변화됩니까? 모세의 종, 사람의 종, 어쩌면 사람이 주도하는, 자신이 주도하는 인생이었던 호세아를 그의 인생을 통해, 특별히 하나님이 신앙의 프로세스라는 시간을 통해서 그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로, 하나님이 주도하는 인생으로 그의 인생을 바꿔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신앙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신앙은 무엇입니까? 신앙은요, 주도권 싸움입니다. 나의 인생의 주어가 내가 아니라 나의 인생의 주어는 하나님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신앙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어는 지금 누구에게 있습니까? 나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있습니까? 신앙은요, 하나님께 나의 인생의 주어를 드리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전쟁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8절, 아까 8절의 이야기를 왜 하셨을까요? 율법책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다 지켜 행하라고 하셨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율법책입니다. 율법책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십계명의 부록 정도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율법책은 그 정도 내용의 율법책이 아닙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율법책은 토라. 토라가 무엇이냐면 모세 오경을 뜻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무엇입니까? 죄악에 빠진 그 인생들을 구원할 힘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구원받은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통해서 증명되는 하나님의 생활 원리, 하나님 백성의 생활 원리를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요, 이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들을 대면하면서 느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런 것이죠. 가나안이 누구에게 속했습니까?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창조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에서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 모든 죄악의 인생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어떻게 이 인생을 영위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 백성에게 말씀하신 그 생활 원리를 모세 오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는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알게 됐을 것입니다. 이 모든 전쟁, 이 모든 문제, 가나안으로부터 오는 두려움, 모든 전쟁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바로 여호수아가 느꼈을 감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가나안 전쟁은요, 어떤 전쟁이냐? 이겨놓고 싸우는 전쟁입니다. 가나안 전쟁은요, 결과를 아는 전쟁입니다. 왜요? 그 가나안보다 크신 하나님, 그 우리 인생의 모든 내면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대면하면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떠하십니까? 왜 이리 문제가 많을까요? 그죠? 우리의 삶을 보면 해결되지 않은 관계들, 또 학업의 문제, 풀리지 않는 취업의 문제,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 또 고민만 쌓여가는 신앙의 문제들. 내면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두려움, 외로움, 낮은 자존감, 비교의식, 열등감.
어쩌면 여러분의 삶에 해결해야 되고 정복해야 될 가나안이 넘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주어가요, 나에서 세상에서 하나님으로 바뀐다면, 내가 주도하는 인생에서 하나님이 주도하는 인생으로 바뀐다면 여러분의 삶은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존재하는 가나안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도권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러면 여호수아가 누렸던 그 인생의 축복, 그 인생의 끝에 경험하게 되는 모세의 종에서 여호와의 종으로 불림받는 그 인생의 축복을 여러분도 동일하게 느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설교를 마무리하면서요, 오늘 본문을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내용 가운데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계시의 책이 잠시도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라. 밤낮으로 그것을 묵상하고 마음에 새겨 거기 기록된 대로 반드시 모두 행하여라. 그러면 네가 이르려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고 네가 뜻한 바를 이루게 될 것이다. 네게 명령하지 않느냐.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라. 겁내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하나님이 네 하나님 여호와 걸음마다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라. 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우리의 인생을 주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번 이 학기를 통해서 우리는요, 여호수아를 살펴볼 건데요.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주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다뤄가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하나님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계셨던 그분이 아니라 현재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까요? 가나안이 어떻게 정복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대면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아가십시오. 그러면 그 시간들을 통해서, 이 신앙의 프로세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이번 한 학기 동안 우리 대학 2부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할 텐데.